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랑 키보드 타워 한번 해볼게요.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너 여자 아니잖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지금 구독자 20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공약을 하나 걸게요. 바로 친구 내일이면 유튜브 안 찍는 날이잖아요. 딱 금요일에 제 친구 얼공시키겠습니다. 한번 깨볼까요? 제 친구예요. 아, 그 친구랑 99일 영상 있잖아요. 그게 조회수가 별로 없어서 이렇게 유명한 키보드 타워를 가져와 봤습니다. 진짜 친구분
니 내일 유튜브 안 찍어?
나 내일 유튜브 안 찍는데.
유튜브 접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유튜브 나 금, 토, 일만 찍어. 한 금, 토, 일만 찍어. 예전에 처음 할 때 200조회수 달성해서 나중엔 그 일본 여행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요.
저는 일본 거니?
응, 일본 가.
언제?
곧 있으면 가.
몇 일에?
에휴, 몰라. 그래서, 아! 나 왜 계속 떨어지지? 그리고 그 다음 영상은 또 제가 별로 몇 일밖에 안 살아남았죠. 99일 한 번 더 하고, 이제 입영하세요 한번 하고, 준호가 원하는 게임 하나 추천받아서 해볼게요. 아니, 친구가. 괜찮아. 어차피 나중에 공약이 친구 얼공이랑 친추랑 그건데, 일단 이름 공개했고요.
친추 이벤트랑.
너 얼공, 너 목공, 너 이공. 이었는데. 어쨌든. 그리고 오늘 그 다음 영상 바로 찍을 거여서 오늘은 스케줄이 너무 많아요.
빨리 와.
뭐야, 너 벌써 거기야? 오케이, 스킬 보이스.
우우.
트롤 구간, 과연 두고두고, 두고두고. 음? 어디서 사람이 떨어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이름 공개 최춘우을.
20 했고, 이제 20년 공영 얼궁은 이따가 99 촬영할 때 미리 할게요. 아니, 얼궁 영상 먼저 찍어야겠다. 99 말고. 여러분은 키보드타워에서 어떤, 진짜?
나 초록 색깔이다.
어떤 키보드 소리를 제일 좋아하냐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댓글에 한번 써주세요.
난 물.
저도 물이고, 전 물이랑 꿀. 아, 꿀이 아닌가? 아, 그 용암. 이렇게 찐득찐득한 걸 좋아해요. 이제부터는 진짜 ASMR 모드. 괜찮아요. 다시 ASMR.
지 보인다. 지 보인다. 아주 개미보다 더 작게 보여.
다시 ASMR. 제가 타워를 잘 못해서.
전 겁나 잘해요. 저 벌써 갈색 색깔. 초록색 그다음.
제가 타워를 못하는 바람에 이렇게 실수가 많은데 저를 좋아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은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하시지 않는 구독자들은 건조한
아마 생각해보니까 지금 복공하고 있네요. 친구 복공 완료.
안녕하세요.
그리고 예전에
용암이에요. 검은색.
그리고
곧 있으면 깨요.
그리고 제가 진출할 건데 댓글에 직닉 남겨주면 바로 지주 걸겠습니다. 그 대신 자기가 아니라 딴 친구로 하면 안 됩니다. 진득진득.
곧 있으면 물이에요.
이제부터 목소리 키워보겠습니다.
네. 벌써 물이에요, 저.
목소리 키워올게요.
대박. 봐봐.
와, 물이네요.
잠깐만. 봐봐요. 보스트 소리. 죽이네요.
그리고 이따가 구구 영상 찍기 전에
떨어졌고요.
그냥 친구 얼굴은 다음 주 일요일에 지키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지금 하자, 지금.
아니, 지금 말고 다음 주 일요일에 할 거야.
왜?
나 영상 일 그만 찍어서 오늘 엄청 많이 찍으면 나도 힘들어. 편집하고.
그럼 구구밤이랑.
구구밤이랑 입양은 할 거고, 오늘 그거 다 할 거고.
오늘? 오, 저기요. 보라 색깔이에요. 마지막 층.
와, 대박인데? 여러분은 키카레니에서 뭘 제일 좋아하세요? 아, 제가 왜 물어보냐면, 뭐라 그러지? 제가 귀칼을 엄청 좋아해서 배경화면도 귀칼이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아, 진짜 누구 카톡 소리야? 카톡 소리는 무시해도 돼요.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뭐 죄송한 일이 계속 하고. 와, 나도 용암, 용암, 용암. 아, 용암.
축하해요. 구독자 여러분,
목소리 키워야지 눌러, 목소리.
저희 깰 테니까 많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야지 친구 얼공할 수도. 어차피 뭐 얼공하긴 돼 있지만. 구독, 좋아요 30, 좋아요 30개 안 되면, 좋아요 30개 안 되면 친구 얼공 안 지켜요. 이제 눌러야겠죠?
네, 죄송합니다. 어디지? 아.
오, 살았고요.
나중에는 종이 인형으로 귀칼놀이 하는 거를 찍어볼게요.
소리가 너무 좋아요.
뭐지? 이거 뭐 눌러야 돼요? 이거요? 오케이, 됐다.
저 거의 다 깼어요.
아!
깨면 얘랑 핸드폰을 바꿔서 깬 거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어차피 그래도 누가
저 벌써 불이에요.
오.
불속 정말 좋아요.
저 발핀데 어떡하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요. 요즘 편집을 잘해도 뭐 할 게 없고 구독자 여러분이 구독을 안 해주니까 유튜브를 별로 안 올리는 거예요. 요요. 아, 그래서 구독자님 탓이 아니라 편집을 못하는 제 탓이긴 하죠. 얘 잠깐만 멈춰봐. ASMR. 보송보송 보송보송. 도착. 으쌰. 으쌰.
미로 탈출했어요.
에이. 오, 미로 탈출.
그 다음 층이에요.
시간이 안 돼서 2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2시네. 2탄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뭐 눌러야 되지?